반갑습니다. 더베스트하우징 김지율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이 넘은 현장 경험이 밑거름이 되어 드디어 더베스트하우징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더베스트하우징의 첫 유튜브 컨텐츠 제작으로 더베스트하우징 쇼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더베스트하우징은 강원도 원주시 북원로 일팔삼칠 자매빌딩 이백일 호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원주 톨게이트를 나오시면 삼 분 내에 도착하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문하시게 되면 주차도 굉장히 편하시고 건물 주변으로 추어탕, 막국수, 양평 해장국집 등 원주시에서 자랑하는 맛집이 쭉 늘어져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 내부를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무실 쇼룸을 들어오시게 되면 가장 중점을 둔 것이 실내에서 건축물의 내외장 마감재와 인테리어 마감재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주택의 외장과 내장을 구현한 공간입니다. 요즘 전원주택에서 많이 사용되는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한 벽체와 미국식, 독일식 시스템 창을 동시에 비교할 수 있도록 나란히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사후관리가 따로 필요 없는 합성 데크를 색상별로 예쁘게 전시하였습니다. 내부를 보시게 되면 두말할 필요 없이 더없이 따뜻하고 산뜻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물천장, 간접등, 실링팬, 마이너스 몰딩, picture rail 등이 시공되어 있고, 또 바닥을 보시게 되면 유행을 타지 않는 그레이 계열과 화이트 계열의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주택의 외장재입니다. 각종 지붕 마감재와 외벽 마감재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전시하였습니다. 여기 현관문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단열 기능이 충분하고 아이오티 기능이 연동이 되는 고품질의 제품으로 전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 옆에 내외부 난간이 종류별로 전시되어 있고, 바닥을 보시게 되면 요즘 데크 바닥재로 각광받는 페덱스 타일도 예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꼭 소개시켜 드려야 됩니다. 경동 아이오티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주택의 보일러를 제어하고 현관문의 개폐, 대문의 개폐, 그리고 외부인이 왔을 때 인터폰을 통한 외부인과의 통화까지 여러가지 에이아이 기능들이 서로 연동하여 스마트폰으로 주택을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인테리어 전문 디자이너와 함께 각종 인테리어 마감재를 편하게 선정하시라고 준비한 공간입니다. 도배, 마루, 각종 몰딩류, 타일, 그리고 등기구 색상.
도기까지 선정하실 게 엄청 많은데 커피 드시면서 편하게 앉으셔서 선정하시라고 준비한 공간입니다. 더 소개시켜 드릴 내용이 있지만 대략 여기까지 쇼룸 소개를 정리하고 다음은 더베스트 하우징의 남다른 강점과 장점을 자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베스트 하우징은 고품질의 마감 공간을 합리적인 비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마진율을 최대한 낮췄습니다. 비교해 보시면 타 업체 대비 최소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저렴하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타 업체에서는 별도로 추가금이 발생되는 옵션 사항들, 주택의 씨씨티비, 각방 온도조절기, 휴젠트, 욕실 줄눈 등 약 오백만 원 상당의 추가 비용을 그랜드 오픈 기념으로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할인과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업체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더베스트 하우징은 시공비가 저렴하고 서비스가 풍부함에도 각 공정에 일체의 부실함이 없도록 각 공정별 표준 시방서를 보시는 것처럼 현장 시공업체와 현장 관리인이 서명하여 보증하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중에는 각 공정별 최소 백 장 이상의 시공사진을 건축주님과 밴드를 통해 공유하고 공사 후에는 하드디스크에 담아 하자 이행각서와 함께 전달드립니다. 또한 현장 진행 중에는 현장의 청결함을 제일 우선으로 하며 현장에서는 늘 씨씨티비를 설치하여 안전사고 및 보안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더베스트하우징의 대표인 제 개인적인 소개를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시절 무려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해병대에 입대하였습니다. 처음에는 학비벌이를 위해 페인트 도장공으로 건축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내장 인테리어 목수 팀장과 목조주택 프레임 팀장을 거쳐 현장 소장이 되었고, 그렇게 현장 소장직을 십 년 가까이 수행하다가 꿈에 그리던 더베스트 하우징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현장 경험과 다양한 시공사를 바탕으로 각종 주거 공간 및 상업 공간의 인테리어, 리모델링, 그리고 올 이월 들어 규제가 많이 완화된 열 평 이하의 체류형 쉼터와 소형 주택에서 백 평대 고급 주택까지 건축주님의 다양한 요구에 부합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되었습니다. 더베스트 하우징은 best price, best quality, best service를 추구하는 기업입니다. 더베스트 하우징을 선택하시는 고객님이 베스트가 되십니다. 감사합니다.